태양 팔 단 시작하는 방법에 대해 알려드리겠습니다. 지금 칠 단까지 마무리된 상태인데요. 저는 시간 관계상 반으로 줄여서 지금 완성을 해놨고요. 도안대로 삼십육 코를 뜨시면 되겠습니다. 팔 단을 시작하실 때 먼저 안쪽이라고 했는데요. 이랑뜨기 동영상에서 말씀드린 대로 본인의 몸과 가까운 쪽이 원형에서는 안쪽이 되겠습니다. 자, 그러면 시작할 때는 당연히 빼뜨기를 먼저 해주셔야겠죠. 이렇게 빼뜨기를 두 개가 아닌 안쪽만 가지고 와서 빼뜨기. 그리고 이제 안쪽만 돌려서 팔 단의 안쪽을 먼저 뜨시, 뜨시는 겁니다. 기둥코 하나 올리시고 짧은뜨기 하나, 긴뜨기 하나, 그 다음에 이 한 코에다가 한길 긴뜨기 하나, 두 길 긴뜨기 하나, 또 한 코에다가 계속 한길 긴뜨기 하나. 그러면은 세 번째 코에 총 세 개의 코가 생기셨죠? 그 다음에 또 넘어가면 다음 코로 넘어가서 긴뜨기 하나, 그 다음에 짧은뜨기 하나. 그러면 태양의 이 타오르는 쪽 이 부분이 완성이 되셨고요. 그 다음에 긴뜨기 하나, 그 다음에 다시 짧은뜨기 하나, 한길 긴뜨기 하나, 두길 긴뜨기 하나, 한길 긴뜨기 하나, 긴뜨기 하나, 짧은뜨기 하나. 그러면 하나가 더 생겼죠. 그리고 뒤쪽을 보시면 이렇게 다음 팔 단의 바깥쪽을 떠야 할 코들이 지금 다 남아있는 걸 보실 수가 있으세요. 그 다음에 또 계속해서 떠가면 긴뜨기 하나, 그 다음에 한길긴뜨기 하나, 두길긴뜨기 하나, 한길긴뜨기 하나, 그 다음으로 넘어가서 긴뜨기 하나, 짧은뜨기 하나. 그럼 세 개가 완성됐죠? 그 다음에 긴뜨기 하나, 한길긴뜨기 하나, 두길긴뜨기 같은 코에 하나, 같은 코에 한길긴뜨기 하나. 그럼 또 하나가 완성됐죠? 그리고 긴뜨기 하나, 짧은뜨기 하나. 그렇게 해서 지금 도안대로 쭉 완성을 해주시고요. 저는 지금 시간 관계상 반밖에 안 돼 있어서 지금 딱 맞지가 않지만 이렇게 해서 완성이 됐다고 하시면 여기까지 완성이 되셨어요. 그럼 이제 빼뜨기로 마무리를 해주셔야겠죠. 그 빼뜨기로 마무리를 남았던 첫 번째 코에, 반대 이랑뜨기에서 남았던 첫 번째 코에 여기다가 해주시는 거죠. 그래서 여기에서 다시 바깥, 팔 단의 바깥쪽 전부 다 짧은뜨기를 해주시는 거예요. 다 짧은뜨기라고 되어 있죠. 물론 짧은 이랑뜨기지만 이렇게 다 해주시고, 그 다음에 마무리가 다 됐다면 이거는 지금 하던, 어, 팔 단의 바깥쪽 거기에 첫 코에 넣어서 빼뜨기. 그리고 여기는 나머지는 똑같겠죠. 그러면 여기에서 다시 이렇게 해서 구 단, 구 단을 그대로 이걸 이용해서 해주시는 거죠. 그래서 얘는 나중에 이렇게 해서 남아있고, 그 다음에 이쪽은 점점 줄어들면서 태양의 마지막 부분이 완성이, 완성이 되겠죠. 감사합니다.